한국 항공우주산업이 낳은 대한민국의 자랑 T-50 골든이글이 드디어 진짜 전쟁터의 하늘을 지배했다는 가슴 벅찬 소식입니다. 태국과 캄보디아의 포성에 빗발치는 국경 분쟁 지역에서 우리 손으로 만든 T-50TH가 사상 첫 실전 폭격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말 양국 간 충돌이 전면전 양상으로 치닫자 다급해진 태국 공군이 가장 믿을 수 있는 카드로 주저없이 한국산 T-50 편대를 선택해 출격시킨 것입니다. 출격한 골든이글은 캄보디아 내 적의 핵심 거점을 향해 날아가 목표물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타격하며 그 압도적인 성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이 사건이 정말 역사적인 이유는 바로 상대가 오합지졸 반군이 아닌 정규군이었다는 점입니다. 과거 필리핀에서의 활약이 몸풀기였다면 이번엔 적의 방공망이 버티고 있는 진짜 전장에서 당당히 살아남아 적을 제압하고 임무를 완수한 것입니다. 아직 양국 정부의 공식 발표라는 도장만 안 찍혔을 뿐 사실상 전 세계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완벽한 실전 검증, 즉 combat proven을 달성한 셈이나 다름없습니다. 훈련기로 시작해 이제는 전장을 호령하는 공격기로 진화한 T-50의 기적 같은 스토리에 지금 전 세계 방산시장이 경악하며 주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이 만든 날개가 세계의 전장을 압도하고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웅장해지는 순간입니다.